여러분, 대구에서 유명한 오징어 무침회는 느끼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최고인데요. 입맛 없을 때 먹어도 아주 그만인 무침 요리입니다. 오늘은 대구에서 유명한 오징어 무침 해보았는데요. 여러분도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. 양념장을 만들어 줄 건데요. 볼에 설탕 네 큰술 넣어주세요. 양조 식초 네 큰술, 양조간장 세 큰술, 매실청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 반, 고춧가루 세 큰술, 고운 고춧가루 두 큰술, 깻가루 한 큰술, 고추장 두 큰술, 참기름 네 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. 양념장은 만들어 한두 시간 숙성하면 더 좋습니다. 무 팔백 그램 채 썰어주세요. 무는 취향에 따라 무 생채 굵기로 썰거나 조금 더 굵게 썰어줍니다. 채 썬 무는 절여줄 건데요. 소금 삼분의 이 큰술 넣어주세요. 설탕 한 큰술 넣어주고요. 식초 세 큰술 넣고 섞어서 이십 분간 절여줍니다. 미나리 잎부분은 대충 떼내었는데요. 사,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오징어는 씻어 준비하는데요. 특히 발에 붙어있는 빨판은 빡빡 문질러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오징어는 끓는 물에 오십 초에서 일 분간 데쳐주세요. 데친 오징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채 썰어줍니다. 절여진 무는 물기를 꾹 짜 믹싱볼에 담아주세요.
오징어, 미나리도 넣어주고요. 여기에 양념장을 모두 넣고 무쳐주세요. 오늘 양념 포인트는 식초가 들어가지만 참기름을 넉넉하게 넣어야 된다는 것인데요. 오징어 무침 이렇게 해보세요. 밥 반찬으로 먹어도 좋고 술안주로도 최고입니다. 양념이 고루 묻혀졌으면 통깨 뿌려 완성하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